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캐치온의 캐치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할 거냐? 바로 존버타기 좋은 장소 5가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추천하는 장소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장소, 학교 근처 도로 옆 4개의 집이 있는 곳. 여기는 혼자서 파밍하기가 편합니다. 이 근처에 자동차도 많이 있기 때문에 존버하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추천하는 장소는 여기로 존버하실 거면 이 폐트럭 안을 추천드립니다. 추천하는 이유는 주위 시야를 확보하는데도 듣기 염려가 없습니다. 여기서 존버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장소는 바로 로족 근처 다리입니다. 특히 존버 유저 분들께서는 많이 아실 겁니다. 이곳도 자기장에 따라서 많이 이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 중에 여기가 가장 안전적인 자리이므로 강추드립니다. 보시죠. 이리로 가서 엎드리고 이렇게 존버하시면 됩니다. 네, 세 번째 장소는 학교 옆 아파트 끝쪽 구석 풀숲입니다. 풀숲에 엎드려 있으면 거의 들킬 일이 없습니다. 저도 한번 해봤는데 대부분 거의 들키지 않았습니다. 또 근처에 파밍이 잘 되기 때문에 가끔씩 찾아오시는 것도 나름 괜찮고 좋을 것 같아요. 좋을 것 같네요. 네 번째, 밑배다리. 밑배다리는 거의 위쪽에 있고 주로 차가 거의 지나가는 도로여서 멀리서 쏘지 않을 경우 여기서 존버 타는 것도 꽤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적이 있으며 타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존버 타는 분과 경계하는 분들이 이 다리를 많이 쓰기도 합니다. 보시죠.
네. 다섯 번째 장소는 바로 사녹에 있는 펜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. 이곳으로 와서 트럭 안에 점프하고 엎드려서 경계하거나 발소리와 총소리와 적 위치도 알 수 있습니다. 존버하기 좋은 장소여서 한번 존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존버타기 좋은 장소 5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이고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캐치온의 캐치였습니다. 안녕!